자, 33번 영상 강의 시작할 건데, 얘들아 필기가 돼 있죠? 네. 중간까지 해먹다 날려먹었습니다. 그래서 <laughs> 필기 그냥 해놓은 상태에서 쌤 설명하면서 촬영 시작을 할게요. 아이, 아까워라. 자, 우리 one big difference between science and stage magic까지가 우리 첫 문장의 주어야, 얘들아. Between A and B가 A와 B 사이에 라는 뜻이잖아. 그래서 between부터 magic까지 묶어주면 돼. 수식어야. 그래서 뭐와 뭐 사이의 차이점, 우리 difference가 차이점, 과학과 무대 마술, 그냥 마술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과학과 마술 사이에 하나의 큰 차이점은 이라는 게 주어야. 그럼 우리 주어를 딱 한 단어로 꼽으면 얘들아 결국 뭐야? 차이점이 되니까 difference 단수 주어가 되고요. 동사 당연히 is 단수로 일치시켜 주시면 돼요. 그래서 하나의 큰 차이점이 뭡니다? That. that절입니다. 라고 접속사 that을 썼네. 그치? 자, 그럼 차이점이 뭔지 뒷문장 볼 건데, 자, 그 다음에 접속사가 하나 더 있어. While이라는 접속사인데, 뭐뭐 하는 반면 이런 뜻이야. 그래서 마술사들은 magicians hide their mistakes from the audience. 마술사들은 그들의 실수를 hide, 숨기는 반면이야. 근데 누구에게 숨겨, 얘들아? From the audience. 관중에게 숨기는 반면이에요. 쌤이 얘기했지. 마술사가 마술쇼 하다가 실수하면 당연히 숨겨야지. 아이고, 제가 실패했네요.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했지. 그치? 그래서 실수를 숨기는 반면에 in science. 과학에서는요. You make your mistake. 자, 우리 make mistake 세트야, 얘들아. 실수를 하다라고 한국어로 하지만 영어에서는 실수를 만들다야. Make mistake라고 표현을 해요. 그래서 과학에서는 여러분들은 실수를 해요. 어떻게 실수를 해요? In public. 공공연히 실수를 해요. 공공연하는 하다는 건 얘들아 그냥 공개적으로 뭐 서스럼 없이 공개적으로 보여준다는 거야. 그래서 과학은 자신의 실수를 공개한다. 이게 가장 큰 차이점이래. 그래서 you show them off. 자, 여러분들은 show off. 원래 뽐내다, 자랑하다란 뜻인데 여기서 them이 mistakes, 실수란 말이야. 그럼 실수를 뽐낼 필요까지는 없잖아, 얘들아. 그치? 그러니까 실수를 드러내는 거야. 그죠? 자, 그 다음에 so that 접속사로 묶어줘야겠죠? 뭐뭐 할 수 있도록이라는 목적을 나타내는 접속사야. So that 사이에 뭐 들어가면 안 되고 저렇게 딱 붙어 있어야 돼. 그리고 그 so that 뭐라고 바꿔 쓸 수 있어요? In order that이라고 바꿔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실수를 보여주는 거야. 뭐 할 수 있도록? Everybody can learn from them. 모든 사람들이 그것들로부터 배울 수 있도록이라고 했으니까 그것들은 당연히 뭐가 돼? Them은 mistakes가 돼. 그래서 쌤 mistakes 다 쓰기 싫어서 요거는 그냥 M이라고만 써놨어, 얘들아. 그래서 우리가 실수로부터 배울 수 있도록 실수를 드러낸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This way. 이런 방법으로. 자, you Get the advantage of everybody else's experience. 그지? 이런 방법으로 you, 여러분들은 얻어요. 뭐를 얻어요? Advantage. 이익을 얻어요. 근데 어떤 이익을 얻는 거냐면 얘들아, everybody else's experience. 다른 사람들의 경험이라는 이익을 얻어. 그러니까 내가 직접 경험해보지 않아도 어떤 사람이 자신의 실수를 보여주면 우리는 그 사람의 경험을 배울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그 실수를 직접 경험해볼 필요가 없어지는 거지. 그치? 이게 실수를 공유했을 때의 장점이야. 근데 이것뿐만 아니라 우리 not just 단지 이것뿐만 아니라서 사실은 뒤쪽부터거든, 얘들아. 지금부터 나오는 이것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경험이라는 이익도 얻을 수 있다는데 뭐 크게 뭐 순서 중요하지 않으니까요. 그래서 우리 다른 사람의 경험이라는 이익을 얻을 수 있다. 그냥 먼저 해놓고 두 번째 또 장점이 뭐가 있는 거냐면 your own idiosyncratic path. 자, 여러분들만의 idiosyncratic 특유한 길을 얻을 수 있대. 근데 뭐를 거쳐온 길이냐면 through the space of mistakes라는 표현이 있지, 그치? 우리 through가 전치사잖아. 얘는 뭐뭐를 거쳐온 얘야. 뭐뭐를 거친, 통과하다. 그쵸? 자, 뭐를 거쳐온 나만의 길을 얻을 수 있대, 얘들아? The space of mistakes. 실수라는 영역을, 그러니까 space 공간, 영역이 되겠지, 그치? 그러니까 지금 요 문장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이 이렇게 얘들아, 실수를 공유하는 이 방법들을 통해서 첫 번째 얻을 수 있는 장점, 내가 직접 경험해보지 않아도 다른 사람의 그 경험을 내가 이익을 얻을, 그러니까 이익으로 얻을 수 있다. 안 해봐도 알 수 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실수라는 공간을 이미 지나온 나만의 길을 얻을 수 있다는 거야. 이해됐지? 내가 실수를 해서 나만의 길도 얻을 수 있고 남의 실수를 보고 그 사람의 경험을 내가 얻어올 수도 있다는 거지. 이해되셨죠? 두 가지 장점을 설명을 했어요. 자, 그 다음 연결어 묶겠습니다. By the way. 연결어로 묶어줘, 얘들아. 우리 한편이라는 뜻이야. 한편. 그래서 화제를 조금 전환할 때 쓰는 건데 한편 this 이것은 뭐입니다. 또 다른 이유래. Is another reason. 저 이것은 또 다른 이유래. 뭐한 이유? Why. 자, 이때 why는 뭐가 돼, 얘들아? 앞에 있는 reason을 선행사로 갖는 관계 부사 why가 돼. 뒷문장 뭐 해야 되죠? 완전해야 되죠. 그쵸? 자, 그래서 이것은 또한 뭐 하는 또 다른 이유다. We humans. 요거는 동격이야, 그냥. 우리 인간들이요. Are so much smarter. 훨씬 더 똑똑한 이유이래.
훨씬 더 똑똑한 이유. 그래서 우리 지금 smarter 무슨 급? 비교급, 그치? 근데 비교급 앞에 뭐 썼어, 얘들아? 강조하는 much 썼지, 그치? 훨씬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우리가 훨씬 더 똑똑한 이유가 된대. 누구보다 훨씬 더 똑똑한 이유? Every other species. 다른 모든 종들보다. 그죠? 우리 species 종. 그치? 그러니까 얘들아, 지금 여기서 얘기하고 싶은 게 뭐냐면 이 실수를 통해서 이익을 얻는 이 방식들을 통해서 우리가 다른 종들보다 왜 더 똑똑한지도 보여줄 수가 있대. 그치? 우리가 다른 동물들보다, 다른 종들보다 더 똑똑한 이유도 여기에 있대. 그래서 자, 우리 마지막 문장이 제일 중요해요. 우리 주제문이 될 건데 문장이 좀 길어. it부터 맨 끝까지가 한 문장이야. 자, 근데 요 문장을 잘 해석하려면 일단 요 구문부터 파악을 해야 돼, 얘들아. Not 그리고 여기까지 errors까지 A but B 이렇게 not A but B 구문을 이해를 해줘야 돼. Not A but B. 자, 해석은 쉽지? A가 아니라 뭐다? B다. 자, 근데 얘들아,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A랑 B 우리가 병렬 연결한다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여기 보면은 not A 자리에 A가 뭐로 돼 있냐면 접속사 that이 들어있는 that절이 A가 돼. 절이 A야. 그죠? 얘가 A야. 근데 이 A가 그냥 끝난 게 아니라 or이라는 접속사를 이용해서 두 개의 접속사 that이 연결이 돼 있어. 그죠? 그러니까 지금 접속사가 두 개 나왔지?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하면 돼. that절이 아니고 혹은 이 that절도 아니다. 그러니까 A or B잖아, 지금. 그래서 이 that절도 아니고 이 that절도 아니라는 거야. 둘 중에 그 어떤 것도 아니다. 그죠? 그 다음에 but B도 그래서 뭐로? that절로 이어져 있다는 거야. 그래서 앞에 나온 두 개의 that절은 아니고요. But 뒤에 있는 마지막에 있는 that절은 맞다야. 이해됐지? 자, 그러면 뭐가 아닌지 한번 볼게요. 자, it is not that. 자, 뭐가 아닙니다. Our brains. 우리의 뇌가 are bigger. 더 크거나 more powerful. 더 강력해서가 아니래. 자, 우리가 다른 종들보다 똑똑한 이유 첫 번째, 뭐가 아니다? 다른 종들보다 뇌가 더 크고 더 강해서가 아니래. 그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심지어는 뭐도 아니래? We have, 우리가 the ability, 능력을 가지고 있어서도 아니래. 자, 뭐 하는 능력? to부정사 하는 능력이 되겠죠. 그쵸? 그래서 여기 to reflect, 앞에 있는 능력을 꾸며주는, 뭐뭐 하는 능력이라는 ability 꾸며주는 형용사적 용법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능력이 있어서도 아니래, 얘들아. Reflect on 우리 reflect 단어 반추하다라고 써 있잖아, 얘들아. 반추한다는 말이 좀 쉽게 풀이를 해주면 반복해서 되새기는 거야. 그래서 뭔가를 이렇게 뒤에 보면은 지금 이게 우리의 과거의 실수가 나올 거거든. 그러니까 우리의 과거의 실수를 반복해서 계속 되새긴다고 생각하면 돼. reflect. 이해됐지? 그래서 자, 우리가 다른 종들보다 똑똑한 이유. 그죠? 근데 아닌 이유지. 여기서 틀렸다고 말하는 이유 중에 두 번째는 뭐야? 우리가 반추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서도 아니래. 뭐를? 우리들 자신만의 past errors. 과거의 실수를 반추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서는 아니래. 그러니까 내 실수를 그냥 내가 계속 되짚고 곱씹는다고 해서 우리가 더 똑똑한 것도 아니래. 자, 그럼 왜 우리가 더 똑똑하냐? But 뒤에 있는 마지막 that절이 설명해 줄 거야. 우리가 share the benefits. 뭐 하기 때문에? 우리의 이익을 공유하기 때문이에요. 그지? 자, 근데 어떤 이익을 공유하고 있어, 우리가? that절한 이익을 공유하고 있어. 자, 이 that은 benefit이라는 명사를 선행사로 가지면서 뒷문장 주어와 동사는 있지만 목적어는 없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에요. 생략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우리가 다른 종들보다 더 똑똑한 이유, 뭘 공유하기 때문에? 뭐뭐한 이익을 공유하기 때문에. 어떤 이익? Our individual brains. 우리들 개개인의 뇌가, individual 개개인의지, 그치? 우리들 개개인의 뇌가 have earned 뭐한, 우리 earn 얻다. 그죠? 얻어낸 이익을 공유하기 때문이야. 자, 근데 뭐로부터 우리들 뇌가 이익을 얻어냈어? From their individual histories. 개개인의 역사로부터 얻어냈다는 거야. 근데 개개인의 무슨 역사? 시행착오의 역사. 얘들아, 시행착오가 뭐야? 시도해보고 실수하고, 그죠? 시도해보고 실수하고 하는 걸 시행착오라고 하잖아. 개개인들마다 내가 시도해보고 실패도 하는 그런 시행착오의 역사가 있는데 그 역사로부터 우리 뇌가 이익을 얻어냈어. 아까 위에서 뭐라 그랬어? 내 실수를 공유함으로써 경험을 얻고 나 자신만의 길을 얻는다고 했잖아, 얘들아. 근데 그 이익을 자기가 계속 반추해서만은 이렇게 똑똑해질 수 없었을 거야. 혼자 되짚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서로 서로 그 이익을 공유하기 때문에 똑똑했다는 거야. 그래서 이 글의 결국 가장 핵심은 물론 여기 나와 있지만 이 빈칸이에요. 이익을 공유하는 것. 이거야, 이거. 그죠? 이익을 공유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 그래서 이거 외에는 사실상 얘들아, 뭐 특별히 엄청 중요한 내용은 없어. 계속 똑같은 말이라서 요 마지막 문장만 좀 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쌤 여기까지 33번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